어, 시작의땅 태백. 어, 저는 오늘 구문소 카페에 나와 있고요. 보시면은 태백 카페를 만나다는 책이 최근에 발행되었고요. 여기에 카페 도장 깨기 미션 수행을 어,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내용은 어, 태백 카페를 만나다 책 속에 태백에 있는 칠십 개 정도의 카페 중에 스물여섯 개 카페들이 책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있는 카페를 찾아가서 거기에 도장을 찍어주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스물여섯 개를 다 찍게 되게 되게 되면 미션을 다 수행한 기념품이 또, 어, 제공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구문소 카페에 들어가서 미션 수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구에 와 있습니다. 자, 구문소 카페 들어와 있고요. 구문소 카페 메뉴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신제품 출시로 허니 제모, 자몽 에이드, 망고 스무디, 진저 라떼. 진저가 생강이죠. 네, 진저 라떼를 볼 수 있습니다. 큰 제품들을 볼 수 있고요. 이지 리본에서 판매하고 있는 리본들도 볼 수 있습니다. 구문소 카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조용한 가운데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태백의 칠십 개 정도의 카페 중에 이 책에는 스물여섯 개 정도가 지금 수록되어 있는데 한번 가서, 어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페를 만나다라는 책이 시중에 육천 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. 구문소 카페를 제일 먼저. 안녕하세요. 이거 어떻게 찍을 수 있나요?
어, 그 태백 카페 만나다? <laughs> 어, 태백 카페를 만나다 책자를 가져오시면은 저희 구문소 카페 가져오시면 저희가 그 이렇게 도장을 예, 찍어드려요.
도장 한번 보여주세요. 네.
그래서 커피 한 잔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.
도장 한번 보여주시고, 네, 구문소 카페 이렇게 같이 이 도장이 각 카페들마다 도장, 도장 이름이 다 달라요.
저희 구문소 카페
저희는 구문소 카페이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보이시죠? 자, 지금 찍었고요. 스물여섯 개의 카페가 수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모든 것을 다 돌게 되게 되게 되면은 여기를 출판한 이지영 디자인 대표님께서 미션 수행 기념으로 다시 아마 어, 푸짐한 선물을 기획하고 있기 때문에 어, 한번 시도해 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시작의땅태백. 저는 오늘 구문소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. 카페인 태백에 수록되어 있는 스물여섯 개의 카페를 어, 한번 돌아보면서 미션 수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까지 시작의땅태백, 저는 묻지마 태백이었습니다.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